안녕하세요. 이월 마지막 날을 말씀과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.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칠 장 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. 오늘 말씀에서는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장면이 나옵니다. 블레셋이 공격해온다는 이 소식을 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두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. 그때에 사무엘이 어떠한 모습을 보였는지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때 사무엘은 이방신들을 제거하고 마음을 여호와께만 향하라고 합니다. 그 말은 블레셋을 이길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며 우리는 그분만을 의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사무엘의, 사무엘의 이 이야기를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대로 이방신들을 제거하고 미스바에 모여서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공격하러 오는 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초자연적인 이 천재지변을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. 큰 승리를 거둔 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억하며 돌에, 돌을 세우고 거기에 에벤에셀이라고 불렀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의 삶 속에서 두려움을 느끼시는 블레셋은 무엇입니까? 이것만큼은 하나님이 아니라 현실을 의지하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? 우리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결단하며 간절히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사용하셔서 우리가 생각지 못한 놀라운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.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실 일들을 기대하며 또 주셨던 은혜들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는, 또 하나님을 의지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.